것 같습니다. 42.
42.
42번.
자, 명절 세고 그러느라고 다 또 잊어버리고 많이 안 하셨죠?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우리 쿤따가 42번 한번 천천히 두 번씩.
22.
เวลาว่างพี่สาวไปช้อปปิ้งเวลาว่างพี่สาวไปช้อปปิ้ง
해석도 해줄 수 있어요?
언니가 시간이 있을 때
그지?
쇼핑하러 간다.
예, 여기 형광펜은 웰라죠.
네.
웰라라고 지금 제가 읽었는데 이 태국어에가 니을자 발음이 있어요, 없어요? 받침이
없는 것 같아요.
없죠.
네.
그런데 제대로 읽으면 웨라라고 읽어야 돼요. 웨라라고 해야겠는데 그 법칙 이름은 모르겠는데 뭐 연음 법칙 비슷한 해가지고 부드럽게 하려고 러르아가 앞에 이 모음이 오면, 그러니까 왜 해가지고 받침이 없잖아요. 받침이 없고 라가 왔을 때 웨라 웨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웨라 이렇게 약간 리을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의 발음으로 해주시는 게 좋다고요.
첩.
그래서 예, 그 마지막에
웰라 이렇게 읽어야 돼요. 웰라,
이게 웰라 그러면 한국식 발음이고 웨라인데 리을이 조금 예, 묻어있는 <laughs> 웨라.
웰라, 웰라. 뭔가, 아, 아유,
그래요. 그러면 쿤리 한번 읽어보실래요?
네. 아유, 제가
아니
처음은 제가 무슨 <laughs> 웰라.
저의 스타일이 그래요. 예, 저희 스타일. 예, 예, 약간 리을자 들어가죠?
네, 웰라. 네.
웰라, 네.
예, 예. 성희 씨도 한번 해보세요.
웰라.
예, 자연스럽게 하시면 된다 이거예요. 근데 글씨로만 보면 왜라 이렇게 되니까 지금 자연스럽게 리을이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쇼핑을 태국 친구들은
음,
아, 쇼핑.
이렇게 예, <laughs> 이렇게 이야기해요.
쇼핑.
아,
어제 듣기 퀴즈 정말 어려웠습니다. 예,
아,
그 삥, 이게, 그 돼지 삥도 이렇게 쓰잖아요.
예.
그쵸?
무빙, 예,
삥,
어,
무빙 그런가요?
삥이 굽다.
삥,
덥다?
굽.
굽다. 예, 예, 예,
아,
삥, 삥, 삥.
예. 예, 그것이 맞은 것 같은데요?
이게 똑같은 스펠링이잖아요. 그쵸?
예, 예. 아유, 먹는 거에 대해서는 또 강하시네.
아, 그죠, 그죠.
더바이, 굶다.
아, 그래서 쇼핑 하길래.
เวลาไม่มีเงินฉันอยู่ที่บ้านเท่านั้นที่บ้านเท่านั้นเวลาไม่มีเงินฉันอยู่ที่บ้านเท่านั้น
예. 뜻이요?
돈이 없을 때는 전 집에 있습니다.
티.
돈 없으면 집에서 빈대떡이나 부쳐먹지 그거 한 거예요.
아,
예. 그런데 타오단은 어떻게 해요, 지금 여기서?
하오난.
เท่านั้น 그만,
그죠?
예, 예.
그죠?
그 정도만. 예. 그만큼만 그런 느낌인데 굳이 막 어렵게 해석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집에만 있습니다. 이런 정도.
음,
이해되신가요?
네.
예. 다음 거요.
เวลาไปเที่ยวกินมะม่วงเยอะเวลาไปเที่ยวกินมะม่วงเยอะ
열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예, 성희 씨 제일 뒤에 거 읽어져요?
제일 뒤에 거요, 여기요?
예.
네.
뭐라고 읽었어요, 방금?
마무왕이요?
예, 어 발음이에요? 여 발음이에요? 뭐 어떤 모음이에요, 모음이?
여, 여, 으어, 으어,
모음은
모음, 이 모음.
아, 이거 모음은 어, 짧은 어요.
짧은 어.
예.
으어, 으어.
예, 으어가 맞죠? 예, 예.
어.
어가 아니고 어. 이게 한국 사람이 발음하기 좀 힘든.
짧은 어. 짧은 어.
여으어? 여으어? 저는 처음에 이렇게 읽었었어요. 여으어? 여어? 이렇게 읽었었는데, 여?
여, 여, 여,
이렇게. 예. 근데 이제 모음을 보시라고 제가 이야기했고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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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라고 해야 되나?
낀 여여를 많이 들었어요.
낀여여.
낀 여여.
<laughs> 그 이름 때문에 닉네임이
인여여.
삼성으로 해야 되나?
여여가 돼본 친구가 있어요.
여, 여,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태국 분들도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낀여여 낀여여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태국에 처음 간 친구인데 따라한 거야.
음,
아, 이것이 하면 좋은 말인갑다 하고 계속 따라했어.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너는 츠렌으로 여여를 해라.
아,
그래갖고 쿤 여여가 돼버렸어. <laughs> 나중에 소개해드릴게요.
어,
아, 저 칠에 넣고 왔어요.
아, 그래요? 츠렌.
그, 후원하는 애기가 지어줬어요.
음,
린지.
린치.
린.
과일 이름인데.
아,
과일 이름인데 그걸로.
아.
어,
린치를 당하다 할 때 린치야.
<laughs> 린치가 그 우리말에는 없는, 우리말로는 뭐라고 그러죠?
잘 어울리는구만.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도 린지.
응?
그 뭐 용안 뭐 이렇게
용과?
아, 네.
몰라요.
그게 그런 것처럼 우리말에는 없는 것 같아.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린치
찾아.
린지.
음,
쓸지도 아세요?
네.
예, 한번 크게 한번 썼어요.
여기 썼어요.
어디?
우와.
여기, 여기. 맞죠?
오,
아,
맞죠?
린치.
찾아봤어요.
예.
아,
성조들 한번 읽어보세요.
어,
린,
예.
지.
예, 린치.
음,
앞으로는 우리 군 린치.
콜린지.
예, 린치. 여자분들 이름이 꽃 이름하고 과일 이름들이 많아.
음,
음,
자, 시간상 빨리 합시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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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그땅?
아까 그 읽은 것 해석하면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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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안해요, 내가.
<clears throat> 여행할 때는 망고를 많이 먹습니다.
아이티야오.
네.
เวลาทำอาหารไม่ใส่น้ำตาลเยอะเวลาทำอาหารไม่ใส่น้ำตาลเยอะ
음.
<clears throat> 음식을 할 때는 설탕을 많이 넣지 않습니다.
남단이 설탕이에요. 근데 물이 들어갔잖아요.
단,
음,
그죠? 예.
단물.
예. 단물 뭐 이런 느낌인데 옛날에 그 우리 조청 있지 않습니까? 그러듯이 코코넛 열매를 과서 하다 보면은 조청을 자꾸 과면은 고면은 색깔이 어떤 색깔이 나와요?
누런색.
네.
누런색. 조금 더 고면
갈색.
갈색.
네.
예. 그래서 สีน้ำตาล 하면은 갈색이에요. 이게 설탕색이 갈색이라고.
네.
흰색이 아니고.
따는 달다예요?
그건 몰라요. 안 찾아봐서. น้ำตาล만 제가 찾아봐서 น้ำตาล이 설탕인데 สีน้ำตาล 그러면 이 갈색이란 말이에요. 브라운인데 설탕색이다. 근데 왜 설탕색이 하얀색이 아니고 갈색이냐? 아까 이야기했듯이 조청 색깔로 갈색이 되더라. 예. 남에 들어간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은. 남 들어가가지고 아는 단어 혹시 푼다. 남과 섞어서 만드는 단어.
น้ำน้ำตา
남따 뭘까요? 한번 알아맞혀보세요. 린찌씨. 따가 뭐였죠? 따 형성.
따요?
얼굴에 있는 것 중에 하나야. 우리 성인 씨는 따가 뭘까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아, 눈, 눈.
그렇죠.
눈물.
그러면은 방금 뭐라고 그랬어요?
눈물, 눈물.
네, 눈물. 눈물이죠. 우리 이 글씨 알아요?
왼따.
<laughs> 이 글씨가 뭘까요?
퍼풍.
예. 퍼풍이요? 이제 좀 배웠으니까 제대로 좀 해보셔. 예, 무슨 자음?
고자음.
예.
버.
그렇죠.
버.
예.
버.
버, 흥.
버.
예.
버.
흥이 뭘까요? 흥. 이거 뭐같이 생겼어?
벌, 벌.
응. 그러면은 남풍 그러면 뭘까?
꿀.
벌꿀.
그렇죠. 예. 그렇게 북조선 말처럼 이렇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물하고 눈하고 합쳐서 우리도 눈물이듯이 또 꿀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지만은 얘네들은 벌에 물, 벌에 물 해가지고 꿀 이렇게 이 조합돼서 단어들이 나온다. 어렵지 않다. 마지막 거요.
เวลาอยู่กับเราคุณพ่อมีความสุขเวลาอยู่กับเราคุณพ่อมีความสุข 음, 나와 함께 있을 때 아버지는 행복합니다.
네.
네.
지금 린지 씨, 나와 함께 있을 때 동의하신가요?
네. 아니요, 오리예요.
예. 그런데 เรา를 나라고도 쓸 수 있다고요.
아, 그래요?
예. เรา가 1인칭도 돼요.
역시 따시네.
예. <laughs> 역시 꾼답니까?
<laughs> 그렇지, 끝.
네. 43번 린지 씨가 천천히 첫 문장 한번 읽어주세요.
โรงแรมแพงและไม่มีห้องว่าง
예. 한 번 더요.
โรงแรมแพงและไม่ มีห้องว่าง
예, 첫 번째, 예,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시작해.
호텔이 비싸고
예, 예,
빈 방이 없습니다.
예. 두 분이 같이 보세요.
네.
지금 여기에 밑줄 쳐져 있는 거는 레지 않습니까?
네.
예, 레 뜻 아시는 분?
그리고
그리고 네, 방금 린지 씨가 읽을 때 처음에는 성조가 다 틀렸어.
왜요?
근데 두 번째 읽을 때는 다 맞았어요.
아,
그래서 그거 신경 쓰면서 읽고 이러는 게 좀 힘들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배웠으니까, 예, 예.
마이, 마이, ห้องว่าง
해석도 잘하셨고, 우리 성희 씨 두 번째 거 천천히 한번 읽어보실래요? 좀 어려운 단어네요.
쑥, 쑥, 차이, 쑥, 차이, 패, 아니, 배, 배, 쑥, 차이, 배, 펩, 펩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아니면은 이게
안 가르쳐줘요. <laughs> 끝까지 읽어보세요.
느낌으로 갑니다.
예.
배, 어, 아, 패네. 배, 브라, 레, 놈.
예. 재호 씨, 제일 마지막에 놈 읽어지십니까?
네. 네네.
어떻게 그게 읽어져요?
그 자음자음 사이에 오 숨겨.
아, 예. 공부 열심히 하셨다니까. 지금 공부하신 지 얼마나 되셨다고?
지금 한 달 이제 2주째.
2주 만에 이거를 읽어버려요. 성희 씨 이게 좀 분발하셔야 되겠네.
차이, 패, 쑥, 차이, 패, 아니요.
<laughs> 해석도 가능하셔?
쑥, 차이, 패, 블라, 블라,
처음에 읽었던 걸 좀 잘못 읽으셨어요. 룩, 예, 우룩으로 읽어야 되죠.
룩, 아, 룩, 룩,
예. 린지 씨 아까 뭐라고 읽은지 기억나세요?
쑥이라고.
예, 예. 우룩차이.
룩, 룩, 차이,
우룩이 뭐였죠? 우룩. 우룩차이, 룩사우.
룩, 아.
피차.